서울 같은 경우에는 입주 물량이 절망적인 수준으로 떨어진다는 거죠. 내년부터. 제가 보기에는 구조적으로 방법이 없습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아파트가 지금 서울은 절대적으로 부족한데 짧게는 3, 4년, 길게는 5, 6년은 입주 물량이 거의 없는데 그럼 돈은 계속 찍어낼 거고 그러면 이제 가격이 올라가게 돼 있는 건데 그거를 갑자기 급하다고 뭐 애를 2달 만에 낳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급하다고 아파트를 1, 2년 만에 지을 수는 없거든요.
네.
이미 늦었다고 볼 수 있죠. 상대적 박탈감을 충분히 느낄 만큼 오를 것이다.
네. 안녕하세요. 부읽남TV의 부읽남입니다. 오늘은 23년차 투자자이시죠. 망고쌤님 모시고 최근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망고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또 오늘 나와주셨는데 그 지난번 출연과 이 사이에 약간 시장이 또 한번 좀 한번 올랐다가 약간 좀 지금 좀 조용하다라고 또 통계들 나오고 있는, 그렇지만 또 이제 물 밑에서는 또 다르게 움직이는 것 같은 이런 약간 폭풍 전야 같은 느낌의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가지고 오늘 모시고 한번 부동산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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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우선은 최근 부동산 시장에 어쨌든 거래량은 조금 줄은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좀 조용하게 느껴지는데 이게 결국에 내년의 상승, 뭐 어찌 보면 막 급등을 위한 숨고르기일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신 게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항상 패턴이 있어요.
네.
지금 한 7, 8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봄에 슬슬 움직이다가 그럼 규제가 한번 나오고 그리고 잠시 쉬었다가 여름에 폭발하고 그래서 여름이나 가을에 또 규제가 한번 나오면서 규제랑 동시에 대출 규제가 나와요.
음. 네. 네.
그러면서 돈도 조이고 규제도 나오고 하니까 심리적으로 죽었다가 11월이 되면 항상 거래량이 줄어요. 그래서 11월 지나고 12월 지나면서 이제 1월 되면 다시 이제 대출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대출이랑 그 다음에 그동안에 슬슬슬슬 또 움직이니까 그 두 개가 맞물려 갖고 봄에 다시 폭등을 하는, 폭등이라기보다는 많이 오르면서 이제 사람들이 시장에 또 참여하게 되는 그런 패턴이 지금 7, 8년째 계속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11월 달 거래량은 이제 적은데 작년 대비로는 지금 좀 많은 것 같고 12월까지 이제 분위기 좀 보다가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1, 2월 되면 또 똑같은 패턴으로 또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고요.
네.
근데 이게 얼마큼 상승할 거냐, 폭등일 거냐 아닐 거냐 이런 거는 이제 제가 보기엔 3, 4년을 놓고 보면 결론은 정해져 있다고 보고요.
네.
그거를 이제 진행을 빨리 할 거냐 아니면 한 번에 많이 오르고 천천히 갈 거냐, 반대로 천천히 가다가 한 번에 올라갈 거냐, 그 차이일 뿐이지 이제 결론은 정해져 있다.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결론은 뭐 한 3, 4년 뒤에는 지금보다 뭐 상당한 상승이 예상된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게 이제 감정적으로는 충분히 이제 상대적 박탈감을 충분히 느낄 만큼 오를 것이다.
네. 그러면은 그렇게 결론이 나 있는 이유는 뭐로 보시는 거예요?
부동산이 주식하고 다른 게 이제 강제 참여 시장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돈이 있으면 오르는 거죠.
집이 좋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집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돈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럼 유동성이 그러면 계속 안 늘어날 거냐? 일단 1번이고요.
네.
그러면 유동성이 이제 지금 보면은 우리 M2 증가율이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 그 미국보다 우리나라가 더 훨씬 많이 늘었거든요, 올해.
네.
그리고 이제 주요 선진국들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거의 탑급으로 많이 올랐다, 많이 유동성이 늘었단 말이죠. 그게 이제 다 이제 결국에는 부동산으로 돌고 돌아서 올 거고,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입주 물량이 그 절망적인 수준으로, 제가 표현을 이렇게 잘 안 하는데 절망적인 수준으로 떨어진다는 거죠.
네.
내년부터 7,000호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근데 그게 이제 3년 정도 지속된다는 건데요. 통계를 이제 낸 이후로 최저다.
네.
1980년대 후반 이후로 최저다. 이렇게 보면은 돈도 늘어나는데 공간이 따라 늘어나줘야지 이제 수익이 안 올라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돈은 많이 늘어나는데 급속히 늘어나는데 공간은 오히려 쪼그라드니까 이게 맞물려 가지고 폭발 직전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막 물이 막 지금 강물로 흘러 들어오는데 여기 뭐 공간이 없으면 수위가 빠르게 올라가는 뭐 그런 개념이라고 이제 봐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주택이라는 게 이제 공간에 대한 수요잖아요.
네.
예, 공간에다가 이제 물을 붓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비커에다가 물을 붓는 거죠. 물을 부으면 당연히 이제 그 물이 이제 M2가 되겠죠. 유동성.
네.
당연히 이제 수위가 올라가는데 크기에 맞춰가지고 비커가 성장을 하면 돼요. 공간이 넓어지면 되잖아요. 그게 이제 그래서 이제 저는 금리하고 입주 물량이 좌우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금리가 올라갈 일은 없을 거고 아마 한두 번 정도는 더 내려가지 않을까 싶고, 미국 따라서.
네.
그리고 거기다 입주 물량까지 겹치니까 이게 이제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지역마다 좀 차이가 좀 있는데, 그 서울이나 수도권, 서울 인근이죠.
네.
서울 권역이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 경기도 중에도 서울 같은 곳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런 권역들은 이제 좀 심각하고 상태가, 경기도 외곽이라든지 이제 그 광역시급들은 이제 서서히 순서가 다가오고 있는 거죠. 울산이 먼저 스타트했고, 그 다음에 부산이 스타트하고 있고, 대구도 이제 범어동 같은 데는 이제 출발했고 이미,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마지막에 광주하고 대전이 따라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은 결국에 이 상황이 지금 10, 15 대책 나오고 뭐 토허제랑 뭐 투기과열지구 이제 대규모로 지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상승률은 어쨌든 계속 지금 상승세잖아요.
네.
뭐 하락으로 전환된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 말씀하신 대로 뭐 좀 속도를 늦출 뿐이지 이 방향을 바꾸기에는 좀 부족하다, 이런 상황인 건가요?
이미 늦었다고 볼 수 있죠. 제가 보기에는 그 규제를 할 때마다 겨울마다 이제 잠잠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봄에 이제 겨울에 다운됐다가 다시 올라가고 했는데, 이게 작년 초까지는 거의 이제 제로 수준이거나 마이너스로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점점 2023년 겨울, 2024년 겨울, 2025년 겨울 지나면서 그 저점이 두 번은 마이너스였는데 이제는 플러스로 전환돼가지고 저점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상승 폭이 줄었을 뿐이지 상승이 훼손되지는 않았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120km 달리다가 100km로 달릴 뿐이지 과속 카메라에 찍히는 거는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후진하진 않는다, 지금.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 거래량은 많이 줄었잖아요. 뭐 많이 줄은 데는 뭐 80%도 막 줄었다 이런 얘기들도 막 나오고 있고, 또 아니다, 뭐 이게 토허제 때문에 지금 약간 지연될 뿐이지 이제 막 실거래 찍힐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 뭐 현장에서 보기에는 뭐 어떻게 보십니까?
네. 데이터를 이제 좀 보면 그 토호제라는 게 이게 이제 통계를 보통 많이 보지 않습니까?
네.
예, 통계를 보고 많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토호제 이후에 실제로는 거래가 많이 줄었어요. 근데 거래가 늘어난 곳이 있어요. 거래가 늘어난 곳은 강남 4구하고 이제 규제 외 지역이죠.
네.
그쪽은 거래가 늘어났고 그동안에는 우리가 이제 강남 4구 빼고 나머지는 거래가 안 늘어난 줄 알았는데 이제 사람들이 똑똑해져가지고 서울시 민원 넣은 거 이제 건수를 조회해 보니까 4천 건, 5천 건이 이미 밀려 있는 거죠.
네. 네.
이제 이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냥 다 늘었다. 이게 통계로 나타날 거다. 이런 이야기고, 그러면 강남 4구는 왜 거래량이 늘었냐? 규제가 똑같은데 강남 4구는 이게 행정적인 문제였다. 제가 보기에.
네.
강남 4구는 토지거래 허가 업무를 그동안 해봤기 때문에 들어오면 하던 대로 이제 도장을 찍어서 나가고 있고, 나머지 구들은 갑자기 이제 토지거래 허가 업무를 해야 되는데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이제 범위가 넓잖아요.
네. 네.
지역마다. 그러니까 규정이 다 다른 거죠. 수지구 같은 경우에 이제 이슈가 됐던 게 토지거래 허가를 신청했는데 직장이 수지구 인근이 아니야. 그래서 이제 불허한다라는 메시지를 준 거죠. 그래서 이제 말이 많았던 거죠.
네.
내가 천안에서도 서울 다니는데 하남에서 수지 못 다니냐, 허가해달라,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슈로 해가지고 그 국토부나 이런 데서 지침을 통일을 냈어요. 그 과정이 매우 오래 걸렸고, 그러면서 이제 토지거래 허가가 이제 허가가 안 나면서 거래량으로 집계가 안 됐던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공인중개사분들에게 많이 물어보면, 여쭤보면 그런 분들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토지거래 허가를 넣고 토지거래 허가가 나오면 그때 계약을 쓴다.
네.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가 나와야지 실거래 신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행정적인 이슈 때문에 밀려 있는데 그게 한 4천 건 정도 되니까, 그러면 강남 4구 빼고 4천 건 정도니까 지난 2024년 11월 거래량이 4천 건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미 작년 거래량을 넘어선 거죠. 토호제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게 제가 보기에는 대출을 더 막았거든요.
네.
2024년 대비 반 정도밖에 증가를 안 했어요. 근데 가격은 더 많이 올랐어요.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지정했어요. 결국 근데 가격은 더 올라요. 종합해 볼 때 이게 규제나 대출 규제에 대한 내성이 매우 강해졌다.
네.
그래서 이제 정부가 쓸 카드가 별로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대출 규제도 하고 지금 전세 끼고 사는 갭 투자도 막힌 거나 마찬가지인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줄지 않는다는 게 어찌 보면은 이제 일반적인 상식에서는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니, 이게 돈도 막고 지금 갭 투자도 막았는데 어떻게 거래량이 안 주냐 이거죠.
그렇죠.
그 이유는 그러면 오히려 더 조급함을 만들었다. 사람들 안 살 사람들도 사게 만들었다. 이렇게 봐야 되나요?
근데 그게 이제 많이 작용한 것 같고요. 그 오른다는 신념이 생긴 거죠. 규제를 해도 이제 우리가 지지난 정권에서 너무 이제 학습 효과가 너무 큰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많이 2022년에 다운되는 시간이 만약에 길고 오래되었으면 사람들이 이제 그걸 잊어버렸을 텐데, 이렇게 짧고 강렬하게 한 6개월 정도 만에 다시 반등을 하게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기억이 안 지워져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규제를 하는데 계속 오르니까 이제 강남만 이제 오르니까 그때는 몰랐는데 성동도 오르고 동대문까지 이제 퍼지고 경기도 12개 지역까지 퍼지니까 자기 이야기가 돼버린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소뚜껑 보고 놀랐으니까 이번에도 아, 이거 또 오르는 거 아닌가 하고 움직이는데, 문제는 이제 규제의 대상이 예전에는 다주택자, 갭 투자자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대출을 많이 받는 사람이 규제의 대상이 된 거죠.
네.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다주택자도 아니고 그 다음에 대출도 많이 안 받는 사람들은 규제 밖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예전에 6억만 대출해 줬잖아요. 그럼 6억만 대출해 주면 이게 낚싯대 효과라 그래갖고 6m짜리 낚싯대로 잡을 수 있는 고기를 잡는 거죠. 최대한 큰 고기를 잡는데 낚싯줄이 이제 짧아진 거죠. 2m로.
네.
그러면 2m로 잡을 수 있는 걸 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동대문에서 대출을 뭐 7, 8억씩 받아갖고 강남으로 바로 가려다가 이제 3, 4억만 해주니까 성동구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수요가 이제 점프를 크게 하던 사람들을 이제 작게 만들었을 뿐이지 사고 싶은 마음을 이제 누구를 수그러뜨리지는 못했다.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KB에서 매주 발표하는 심리지수를 보면 매도 매수 문의잖아요. 이게 매수 문의가 많아요, 매도 문의가 많아요. 이걸 설문을 하잖아요. 부동산에다가. 그 지수가 계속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규제를 해도. 그래서 이게 사람들의 심리가 없어지진 않았는데 돈이 줄어드니까 그 돈에 맞춰가지고 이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그 통계 보니까 비규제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뭐 동탄이나 뭐 권선구 뭐 이런 데들도 거래량이 이제 확 늘었더라고요. 뭐 많이 늘면 한 60, 70% 늘고 막 했는데, 그러면 그것도 결국에는 이 규제가 생기니까 여기 지금 안 사면 또 규제 나중에 당하겠다.
네, 맞습니다. 네.
약간 이런 또 소위 말하는 이제 조급함을 또 불러 일으켰다.
네.
이렇게 봐도 될까요?
뭐 이런 거죠. 오히려 규제를 하면은 두 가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정부가 집값을 잡아주나 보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편으로는 정부가 이제 집값이 오른다고 광고를 하나 보다.
네.
이런 효과가 양쪽으로 다 있는데 이제 대부분은 이게 오른다는 신호라고 생각하진 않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과반수 이상은 아, 이제 안정되나 보다, 기다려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나머지 분들은 마음을 더 조급하게 만드는 거죠. 사실 이제 거래량이 세대수 대비로 보면 거래량은 되게 적거든요. 그러니까 조그만 거래로도 이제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거죠.
네.
지금 시장 분위기가. 그래서 10, 15 규제를 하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마음을 더 조급하게 만들었다. 내 집 마련 하려던 사람들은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또 일각에서는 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아니, 그럼 뭐 오르는 걸 그냥 내비두냐, 뭐라도 해야 되지 않았냐라는 이제 얘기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이걸 이제 정부도 이제 부득이한 조치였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거꾸로 이 규제를 안 하는 게 차라리 나았겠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걸까요? 어떻게 보세요?
제가 보기에는 구조적으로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돈을 없애버릴 수는 없고, 그리고 갑자기 그러고 아파트를 찍어낼 수는 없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이 지금 10년 넘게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데 정부가 이제 그러면 인정을 해야 되는 거죠. 아, 집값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공급은 5, 6년 뒤의 얘기입니다. 그럼 5, 6년 뒤에 집값이 잡힐 것 같은데 그동안에는 오르는 것을 용인할 수밖에 없다라는 메시지를 줘야 되거든요.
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아파트가 지금 서울은 절대적으로 부족한데 뭐 짧게는 3, 4년, 길게는 5, 6년은 입주 물량이 거의 없는데 그럼 돈은 계속 찍어낼 거고 그러면 이제 가격이 올라가게 돼 있는 건데 그거를 갑자기 뭐 내일 급하다고 뭐 애를 2달 만에 낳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급하다고 아파트를 1, 2년 만에 지을 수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인정하고 이제 좀 기다려달라고 하고 설득을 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게 정치적으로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타겟을 찾겠죠.
음.
예전에는 뭐 법인을 타겟으로 하고 다주택자를 타겟으로 하고 이제 지지난 정권에서는 그랬고 이번 정권에서는 이제 대출 많이 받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잡았는데 이제 여기가 이제 약간 그레이한 영역인 거죠.
네.
대출 많이 받는 사람들은 실수요자들이거든요.
네.
다주택자들은 시장에 진입할 수가 없고 이미 대출을 당한 상태에서 손쓸 게 별로 없는데 지금 대부분은 실수요자들이 사고 있는데 이 사람들마저도 규제하게 되면 사실 이제 주택 정책을 떠나서 정치적으로도 입지가 약해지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은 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진퇴양난인 거죠, 정부도.
음.
그래서 이제 묘안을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공급을 해야 된다는 인식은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기들도 생각해 보니까 막상 대책이 없는 거죠.
네.
공급을 뭐 하루아침에 그 유명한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말이 빵도 안 했더라고. 예.
네.
빵이냐 찍어낼 수가 없다 이런 것처럼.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을 보면 구조적으로 앞으로도 서울은 공급이 계속 부족할 거고 돈은 계속 늘어날 거니까 장기적이고 구조적으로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다.
음.
그리고 이제 눈치 빠른 사람들은 그래서 이제 그러면 빨리 조그만 거라도 하나 사놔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빨리빨리 움직이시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이제 엊그제인가요? 그 김용범 정책실장이 이 10, 15 대책은 임시조치로 이제 부득이한 거였기 때문에 뭐 좀 공급이 충분히 된다는 어떤 대책이 나온다면은 토허제를 푼다든지 뭔가 이 규제를 일부 완화할 수도 있다.
네. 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또 국토부 장관하고 또 서울시장도 또 만나면서 뭐 토허제를 뭐 풀 수도 있다.
네. 네.
뭐 이런 식의 지금 뉘앙스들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네.
만약에 규제가 해제가 되면 그러면 이것도 문제 아닙니까?
네.
어떻게 보세요?
이제 그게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 일시적으로는 혼란이 올 수 있어요.
네.
근데 그걸 못 이기는 거죠.
음.
올해도 오소공이라고 했잖아요. 오소공.
네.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제 강남 3구의 토지거래 허가를 푸는 바람에 갑자기 이제 집값이 급등하고 그래가지고 그걸 다시 이제 확대 지정했죠.
묶었죠. 네.
확대 지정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송파구에 있는 작은 아파트까지 막 다 이제 지정을 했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제 그게 해제를 할 때는 본인 생각으로 하지 않고 용역을 맡기거든요. 그 제가 알고 있는 교수님께서 그거를 이제 용역을 맡아가지고 이제 연구를 해서 보고를 했고 그걸 기반으로 했단 말이죠. 이제 거기에 결론은 이거였습니다. 토지거래 허가를 풀면 단기적으로는 혼란이 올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안정이 된다.
네.
반대로 토지거래 허가를 하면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효과가 없다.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뭐 몇 달 동안 혼란이 오더라도 지켜보고 설득을 하는 과정이 필요했는데 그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쉽지 않죠.
예, 그래서 다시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 예, 그렇죠.
집중 포화를 맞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이제 입지가 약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구조적으로 해결책이 없습니다.
네.
<laughs> 제가 보기에는.
음.
근데 이거를 글자를 잘 읽어보면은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 생각보다 중요한 단어는 안정이 되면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요.
네.
근데 안정이 안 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안 풀 겁니다. 제가 보기엔.
음.
풀어봐야 또 집중 포화를 맞을 거니까.
네.
그렇다고 이제 어쩔 수 없다. 이거는 풀면 처음에 이제 뭐 기본권이란 게 보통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규제가 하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기본권을 심각하게 제한하는 수준까지 왔잖아요. 뭐 이동권도 있는 거고 재산권도 있는 건데 그것까지 이제 제한하는 수준으로 오면 반발이 심해질 거니까.
음.
근데 요걸 하면 안 되는데 이걸 말씀하신 대로 집이 오르는데 가만히 있자니 이제 원성이 높고 그 다음에 그걸 또 하니까 또 더 원성이 높아지고 이렇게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지금 정부가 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만약에 지금 이제 내년 또 지방선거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사실상 지방선거를 출마 준비하고 있는 분들은 지금 특히 이제 뭐 여당 쪽 출마하시는 분들은 지금 되게 죽을 맛이란 말이에요.
네. 네.
아니 이거 지금 어떻게 진퇴양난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가서 우리 동네 토허제 풀겠습니다라고 말할 수도 없는 상황이라 이게 또 역으로 또 정치권에서 압박으로 작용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풀어달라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을 논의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아마 풀어도 좀 서울이나 뭐 경기도 외곽지 뭐 이렇게 아직 그 오르지 않았는데 사전에 건 약간 미리 걸어놓은 이런 동네들 위주로 풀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만약에 푼다고 하더라도.
근데 풀면 또 똑같은 일이 벌어질 거라는 거죠.
네.
아, 여기에 사야겠다. 뭐 이렇게 실거주 안 해도 되는구나. 또 이러면서 또 사면서
그쪽으로 또 이제 풍선 효과가 몰려갈 것이다.
그렇죠. 이제 그러면 또 이제 똑같이 이제 작은 오소공 사태가 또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진퇴양난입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네. 근데 안 풀면 그러면 또 선거는 어떻게 하냐? 또 이런 거에 대한 또 걱정도 있고.
이게 그래서 진퇴양난이라고 말하는 게 풀면 선거해지고 안 풀어도 선거해지고. 그래서 이제 묘안을 생각해내야 되는 거죠. 새로운 묘안을 생각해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상황이 좀 꼬여버렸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예. 꼬였고 이게 풀 수가 없다.
네.
<laughs>
그러면은 이게 좀 그 비아파트라든지 아니면 뭐 오피스텔 아니면 뭐 지방으로 좀 돈을 보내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제 비커를 키우지 못한다면 옆에 비커 하나를 더 대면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 방향으로 갈 방법은 없어 보일까요?
그쪽으로는 안 갈까요?
근데 이제 그런 거죠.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 약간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막 국장에 투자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다 전부 다 하잖아요.
네.
이게 그런 것처럼 이제 이 사람들의 투자자들의 생각이 완전히 이제 고정관념이 생겨버린 거죠. 미국에 투자해야지 돈을 번다.
음.
반대로 생각하면 아파트는 서울 근처에다 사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는 상태에서 과연 그 사람들이 이제 지방으로 내려가서 사겠냐.
네.
뭐 부산하고 대구 뭐 이런 데 있는 사람들도 돈만 좀 있으면 어떻게든 서울에 하나 사놓으려고 하는 판국에 그게 이제 6월 전에 그게 완전히 그게 생각이 바뀌어질 수 있겠냐.
네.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해봐야 뭐 공시가격 2억 이하를 풀어주는 거고, 그러면 다주택자들이 이제 외지에서 그쪽으로 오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건데, 그렇게 하면 또 다주택자들한테 이제 그 규제를 해제해 주는 거 아니냐, 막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2억으로 한번 간을 본 건데 효과가 전혀 없었어요.
네.
그렇죠? 공시가격 2억 이하는 취득세 면제 해서 다주택자들한테는 공시가격 2억 이하를 사도 괜찮다라고 인정해 준 것밖에 안 되는데 사실 효과가 별로 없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5억이나 6억으로 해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생각을 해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그걸 하면 또 이제 더 역풍이 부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laughs> 뭐가 이제 그 내성이 생겼고, 그리고 정부에 대한 정책의 신뢰도가 이제 땅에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뭘 해도 안 되는데 하나만 이제 공급 대책 정도는 내주는 게 괜찮지 않겠나 생각하는데, 공급 대책을 아무리 내봐야 당장 피부에 와닿는 게 없지 않습니까?
네. 음.
뭐 집이 없는데 뭐 오늘 내일 질 수가 없는데, 그래서 공급 대책을 지금 준비한다고 하는데 내놔도 소용이 없을 거다.
네.
예, 이런 생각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내년 뭐 내후년 해서 지금 입주량이 이제 급감하기 때문에 이 시기는 어쩔 수 없는 상승이 있을 것이고, 그거를 이제 정책으로 누르면 뭐 뒤로 갔다가 폭등하는 거고, 정책을 뭐 나오지 않으면은 이제 계속 상승하는 약간 그런 구조로 갈 거로 보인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